네, 거리두기 강화 속에 혼자 사는 어르신들이 감염 위험뿐 아니라 외로움까지 더해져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경로당도 문을 닫았고 가끔 가던 나들이도 사라져서 말을 건넬 리조차가 없습니다. 홍지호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서울 동작구에 사는 최태연 할머니는 일주일에 한 번 병원을 가는 것 말곤 외출할 일이 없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외출은 사실상 금지 상태가 됐습니다.
말할 사람이 강아지밖에 없으니까 좀 심심해. 한 번 더 나갈 것도 못 나가. 그래서 병원에 갈 때만 밖에 나가.
경로당은 문을 닫고 지자체에서 진행하던 나들이나 복지단체들의 반찬 제공도 멈추다시피 해 독거노인들의 겨울은 더 외로워졌습니다.
외출은 안 하죠. 어쩌다 한 번 이렇게 동네 한 바퀴 돌아와서 또 여기서 테레비에 벗삼고 살아요.
사람 왔다 갔다 하면 그게 좋은데 지금 제일 문제는 코로나 때문에 누가 오는 것도 제일 싫은 그 불편한 거예요.
혼자 사는 어르신들은 꾸준히 늘었는데 사 년 전과 비교해 이십오 퍼센트 정도 더 많아져 지금은 백육십만 명 가까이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고독사도 삼 년간 사백 건 넘게 늘어났는데 전체의 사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혹은 건강 상태나 혹은 심리적인 압박이나 이런 것들이 홀로 계신 분들에게 장기화된다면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는 사회적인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고립사라고도 불리는 고독사를 막기 위해서라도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소외된 어르신들에 대한 지원책이 더 필요한 시점입니다. MBN News 홍지호입니다.